인물의 이름을 한 글자씩 쓰세요.
네네.
자, 하나, 둘. 이름을 한 글자씩 쓰세요. 자, 하나, 둘, 셋.
쟤 뭐야?
제 두 번째로 알고 있는 것 같아요.
나와주시고요.
아, 지예은 쟤 뭐야?
뭐야?
아, 지예은 쟤 뭐야?
뭐야?
종국이 형, 아니 종국이 형 잘 쓴다며. 아, 저 뭐?
야!
야!
나 헷갈렸다.
아, 정말 미치겠다. 종국아.
나 세 번을 꽈네.
아니, 뭐 하는 거야?
세 번을 꽈어.
아, 이걸 이렇게 쓰면 어떡해요, 형?
내가 아까 하면서 정답에 반대로 쓰자 했는데 이렇게 썼네.
아, 정말.
디귿을 외우면 되잖아.
아니, 왜 그러는 거야?
그러니까
아, 이걸 못하네.
형도 안경 그려줘요, 제가?
아니, 나는 왜 이거를 나는 이상하네.
야, 똘빠, 너 설명해봐. 왜 개야?
아, 대를 이렇게 봐봐. 여기 대 있는데 요걸 잘못
오케이.
아니, 지예은
썼어요.
너 개 쓴 거잖아.
너 개야.
야, 개인데 누가 봐도.
아, 강제도장 저 알고 있었어요, 진심.
알아.
근데 왜 개 썼어?
아, 그러니까 대예요, 대.
아, 개인데 뭐.
개잖아.
아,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
자, 실수할 수 있으니까.
연습, 연습. 아, 진짜. 자, 우리 다섯 문제 중에 두 개만 맞추면 됩니다.
할 수 있어,
그래, let's go.